국룰이고, 잠시만요. 됐다. 이 아이템은 이제 눈물에서, 아 맞다, 노템이구나. 눈물에서 내 데미지에 비례하는 그런 레이저가 나가는 건데 그냥 일반 테크 원이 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 라운드까지만 버티면 오 라운드에서 템 열 개. 나쁘지 않아. 그리고 이제 luck에 비례해서 레이저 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luck up을 많이 하면 좋습니다. 대충의 차이를 보여드리자면은 어차피 내려갈 거니까 여기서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게 luck up이 있을 때 요런 느낌? 엄청난 차이기 때문에 luck up을 많이 하면 좋아요. <clears throat> 야, 근데 내일 스컬 나오면은 사람들 진짜 많이 하겠다. 나이스 나이스. 아 맞다, 템 획득 금지잖아. 그러면은 소울만 싹 먹고 넘어가자. 템 먹을 뻔했네. 아 뭐야, 파리가 잡았네. 현재 이 라운드. 야, 씨, 멀다. 머지 않았다. 오 라운드 갓헤드 넣는다에 투표한다고요? 헉, 그럼 갓헤드를 안 넣으면 십만 원을 받는 건가요? 역시 통이 크구만. 그럼 그런 걸로 알겠습니다. 십만 원 준비해주세요. 와, 템 미쳤다. 이게 뭐지?
자, 다들 투표 빨리 해주시고, 음. 한 표당 십만 원이거든요? 이 정도면은 합리적인 가격이지. <clears throat> 아, 삼 라운드. 이거 깨고 다음 거도 깨야 되잖아. 그지? 어, 좀 많이 끔찍하네? 쉬울 줄 알았는데 쉽지 않아. 무엇을 위한 미션이냐고? 이제 인내심이죠, 인내심. 극도의 고통을 견디는 거의 뭐 특수부대급 훈련? 열쇠 쓰면 하트 회복. 야, 이거 어느 세월에 잡냐? 아야,
덕풀 무한액티브 크리켓바디 본티어 야곱 로키풀 신청합니다.
나 죽네. 와, 아이템 봐. 아이고, 미션 하기. 야, 템 너무 잘 뜨는데? 자, 여러분, 여기가 사 라운드입니다.
여기만 깨면은 이제 뭐다? 아, 잠깐만. 폭탄 던진다. 도망가야지. <clears throat> 아이템이 시드가 되게 좋네. 여기만 넘어가면 게임 끝. 통과하는 거. 어? 야, 어차피 아이템 못 먹잖아. 그러면 이거 먹고 내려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야, 대박. 자, 그럼 아이템 열 개를 이제 넣을 수가 있는데, 일단은 뭐 레이저잖아. 유도 기능을 좀 넣어주면 좋아. 그리고 석탄 필요해. 거리 비례. 그리고 뭐 더블 하나 일단 넣어주고, 그리고 사거리가 너무 짧다. 바운스 하나 넣은 다음에 몇 개 넣었어? 네 개. 그리고 일단 가면서 생각을 합시다. 아, 지형관통이 없네. 데드 어니언. 쌍관 넣어주고. <clears throat> 레이저가 이게 관통을 못하니까. 아이고, 데미지 힐링이다. 아, 여기서부터는 템 먹어도 돼요? 오케이. 남은 거 아이템 다섯 개니까 빛관 넣고 루도비코 넣고, 그리고 쿼드라랑, 어차피 이게 연사비례가 아니거든요? 연사비례가 아니니까 쿼드라 하나 더 넣자. 몇 개야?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지. 여기서 쿼드라 하나 더 넣어. 이러면 딱 열 개거든요? 됐어, 됐어, 됐어. 그러면 아이고, 폭탄을 안 가져왔는데 상관없겠다. 어, 열려있네? 피맥 하나 소울 두 개 먹고 먹튀에 짚고, 그 다음에 캐릭터가 좀 못생겼으니까 요거를 조금 완화를 해주자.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갑시다. 완벽하구만.
딱 이 미션이 걸렸을 때부터 이런 모습을 상상하고 있었지. 근데 뭔가 되게 루도비콘데 옛날 같지가 않다. 느낌이 좀 많이 달라. 원래 이랬나? 데미지가 낮아서 그런가 보다. 음... 일단 기본 루도비코 효과 때문에 캐릭터랑 멀어지면 이렇게 데미지가 올라가고 캐릭터랑 가까워지면은 작아지는 그런 느낌. 그리고 유그가 있네. 이야, 잠깐만. 유그 무조건 해야지. 유그 먹고 일단 이거 써. 그러면은 상점까진 봐야겠다. 아, 기계가 없어. 그러면은 여기서 그냥 유그를 하자. 이걸로 하면 좀 오래 걸리니까 그냥 카드 하나 쓸게요. 빠른 시간 절약을 위해서.
Suicide King.
유그에서 소울하트 하나만 먹고 내려갑시다. 오, 야, 엄청 커지는데? 야, 레이저 팔십 댐. 그리고 이제 방 네 칸마다 소울하트를 드랍을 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유지력도 좋아. 어, 나이스 색돌. 오, 뭐야, 소울하트. 이거는 그냥 시드가 되게 힐링이네. 처음부터 끝까지. 색돌은 일반 돌이랑 좀 다르게 생겼어요. 돌리면? 아이고야, 끔찍하다. 굳이 이제 먹을 필요는 없으니까 내려가는 걸로.
어, 피맥. 뭐야, 소울하트 놓고 왔네? 이건 뚫어주는 게 더 빨라서 뚫어주. 와, 저건 뭘까? 잠깐만. 여기 뚫고. 아, 이거 못 먹게 난 아닌가? 잠깐만, 되나? 아, 이거 안 뚫리네. 아, 그냥 돌이 터져버린다. 길이 안 생기고 돌이 터져버려. 공중 있어야 돼. 그치, 여기서 하트당 데미지 버리고 공중. 와, 이게 안 떠? 뒤방패만 먹고 넘어갑시다. 안타깝게 됐수. 음, 깔끔하구만. 어, 연사맥, 아, 필요 없구나. <laughs> 템을 안 먹는 이유요? 그러니까 먹으나 마나 쓸모가 없어요. 템을. 먹으나 안 먹으나 쓸모가 없기 때문에. 야, 최대한 끝에. 최대한 끝에다 밀어넣고. 아야, 왜 맞았지? 아, 좀 치네.
버로우만 아니었어도. 와, 이걸 또 버로우를 탄다고? 약간 그 어렸을 때 축구할 때 발목 닿기만 해도 그 발목 부여잡으면서 공중에서 공중제비 돌면서 넘어지는 친구. 약간 그런 애였을 것 같아. 그러면서 페널티킥 다 자기가 하고 약간 그런 류인데 넘어가는 걸로. 여기가 아마도 허쉬. 뭐야? <clears throat> 여기가 아니었네? 아, 대박. 방구조를 잘못 봤다. 왼쪽 하단이 방 개수가 제일 많았네. 여기였네. 아깝다잉. 일단 이 친구는 저한테 테를 타기 때문에 눈물은 오른쪽 하단 끄트머리에 보내주고, 저는 맨 꼭대기. 이야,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